여러분 혹시 비트코인 거래도 하시나요? 저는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은 코린이에 가까운 초보자지만 주식 투자와 유사한 방법으로 나쁘지 않은 결과를 내고 있어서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는 초보분들이 손실을 내지 않고 투자하는 방법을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코인 거래는 주식보다 위험 요소도 크고 아무래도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연습을 충분히 해보고 준비가 되면 그때 실전 투자를 해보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투자 기간에 따라 매매 방법을 이렇게 보시면 초단타를 하는 scalping부터 데이 트레이딩이 있을 거고요. 조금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스윙 매매랑 중장기 투자, 아예 장기 투자하는 이러한 방법들이 있을 건데, 저는 스윙 매매와 데이 트레이딩을 이렇게 겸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scalping이나 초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본 영상의 내용이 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비트코인에만 최적화된 내용이어서 심지어는 제가 이더리움에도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알트코인이나 다른 코인을 하신다면 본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전략을 별도로 만들어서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화면을 보시면 가격 이동선이 보이는데 이건 코인 가격이 아니고 비트코인에 대한 MACD 지표선이에요. 파란 선은 십이, 이십육 이동평균선이고 붉은 선은 MACD 지수평균 이동에 대한 시그널 라인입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 타이밍은 단순하게 골든 크로스 시점마다 코인을 사는 겁니다. 문제는 매도 시점인데요. 보시는 예제에서는 이렇게 고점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있는데 실제 매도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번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데요. 데드 크로스가 떴을 때 현재 고점이 전고점보다 이렇게 지금 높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높죠. 그러면 매도하지 않고 그냥 홀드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데드 크로스가 떴는데 전고점보다 이렇게 밑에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가 매도를 하는 거죠. 여기 앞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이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다시 데드 크로스가 떴는데 전고점보다 낮았기 때문에 매도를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에 있는 이 고점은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현재 고점이 전에 있던 고점보다 높은 거예요. 추가 상승이 있을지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고점에서는 매도를 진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거래를 할 때 매 골든 크로스가 뜨는 시점은 일단 무조건 매수를 하고요. 데드 크로스는 전고점보다 낮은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전 차트를 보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저는 코인 계좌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는 장기 매매를 하고 있어서 여기랑 여기, 여기처럼 저렴하다고 생각될 때마다 조금씩 사 모으고 있고요. 빗썸에서는 수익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차트는 빗썸인데요. 코인 거래는 주식과 비교하면 수수료가 거의 깡패 수준이에요. 그래서 너무 잦은 매매는 좀 부담스럽고 여러 방법을 시도하다가 오늘 설명드리고 있는 MACD 신호 활용 방법을 지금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는 지난 십팔 개월 동안 본 간격이 열두 시간 기준입니다. 이것도 제가 네 시간부터 일 일 단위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열두 시간보다 낮으면 엠에이씨디가 너무 춤을 추고요. 일 일은 시세 포착이 좀 늦어서 열두 시간 단위로 설정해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조금 크게 해서 보실까요? 파란색 라인은 MACD 지표선이고요. 붉은색 라인은 시그널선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넘어서는 골든 크로스 시점들이 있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계속 뒤에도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말 정도 되네요. 가장 낮은 MACD 시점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전고점보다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전고점보다 낮은 곳이라면 매도를 하게 되겠죠. 크게 해서 보시면 약간 더 낮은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에서 또 매도를 하게 되겠네요. 왜냐하면 전에 있던 고점보다 낮았기 때문에 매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매수를 하고 이 구간에서는 현재 MACD 지표상 보합 구간이어서 아마 매도를 하지 않았을 것 같고요. 이후 작은 고점들이 낮은 지점에서 발생을 했는데 요 두 라인 중에서 한 곳에서 매도를 아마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첫 번째 고점이 나왔는데 전고점보다 이렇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를 하지 않는다. 이후 고점이 다시 한번 나왔는데 여기 고점이 낮아졌죠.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고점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팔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점인 여기에서 팔게 되는 것이죠. 결국 어디에서 팔게 돼도 상관은 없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방법에 의하면 이 두 번째 고점 이후에 큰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 무조건 낮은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MACD 고점이 전고점보다 낮은 곳이라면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큰 하락의 손실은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은 이렇게 좀 보합을 가고 있고 비트코인의 반감기 주간상 지금은 하락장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락장에서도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작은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현재 보합 기간을 좀 크게 확대해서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매수를 한 번, 두 번, 그리고 현재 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러한 매수 구간에서는 정확하게 MACD 선이 시그널 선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조금 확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며칠째 보고 있는데 MACD 선이 현재 여기서 오르락내리락을 반복을 하고 있어요. 완전히 시그널 선을 초과할 때까지는 여유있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난 두 달간 실제 매도는 언제 하게 됐을까요? 이 구간에서는 매도를 하지 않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전고점보다 높거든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겠죠. 전고점보다 이렇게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차트상으로 보면 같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잦은 거래는 피하고 같은 가격에서 이렇게 매도를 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 구간의 고점이 전고점보다 높을까요? 낮을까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 높은 겁니다. 왜냐하면 작은 고점이 여기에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는 다시 매수를 해야 될 대기 상황에 와 있어서 적절한 시점에 매수를 하고 알려드린 방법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한다 그러면 비트코인으로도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방법의 매매 기법이 있는데요. 조금 더 큰 그림으로 이렇게 보시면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아무래도 투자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름대를 뚫는 순간 매수를 하고 구름대를 탈출하는 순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구름대를 이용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는데 현재와 같은 이런 보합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타점을 찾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사실 코인을 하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장기 투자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저도 계좌를 여러 개 운영하면서 장기 투자를 가져가고 있는데 이렇게 저점 라인, 가장 낮았던 부분에서 그 다음 저점을 연결을 이렇게 보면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하락 구간이다 보니 새로운 이런 저점 라인이 하나 만들어지기는 했네요. 그리고 가장 높았던 고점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보면 비트코인 차트도 크게는 이렇게 삼각 수렴대 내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보여지고, 지금 코인 가격은 이렇게 하방에 있는 지지저항 코인 가격선대에서 놀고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탈출을 할지 아니면 바닥으로 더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반감기가 다가오기도 하고요. 삼각 수렴대의 이 하방 라인을 돌파한다 그러면 대략 칠, 팔 개월 정도 후라고 예측은 하고 있는데 아마 큰 상승이 또 한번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비트코인의 매매 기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더 좋은 의견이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기 바라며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